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대표입니다.
<laughs> 이거 뭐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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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반갑습니다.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단전에서부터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어, 네, 황금박씨입니다.
뭐, 아, 네.
여러분!
연말입니다.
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저기 보고 얘기하라고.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쉽게 가버릴 줄이야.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쉽게 가버릴 줄이야.
아, 진짜 올해는 순삭 갔던 것 같아요.
그죠? 아, 순삭. 아, 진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일 년이 빨리 간다 그랬는데 올해가 제일 빨리 간 것 같아.
음, 음, 몇 킬로로 갔어, 올해가?
좀 슬프네. 어, 백육십팔 킬로그램?
어. <laughs> 자, 어, 이렇게 연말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렇게 그냥 보내기에는 뭔가 아쉽다.
그렇죠. 그렇죠. 뭔가 아쉽죠. 그러니까 올해 뭐 자신, 마, 연말을 마감하면서 나한테 주는 선물을 하는 걸 저는 의미 있게 생각하고, 이거 나한테 주는 선물이잖아.
음.
어, 너무 슬픈데.
어, 맞아.
예, 이런 것처럼, 아, 그래도 한 해 동안 수고하고서 뭐 했던 모두 다 그랬잖아요.
아, 네. 음.
그럼 자기한테 좋은 글러브 같은 거 하나씩 선물해 주는 게 또 의미 있지 않나.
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크리스마스라는 게 별거 아닌데 내 선물이 없으면 또 서운해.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그것도 내가 사기도 또 서운해.
그렇지. 어.
그래서 저희가 드리려고요.
응, 응.
뭘 드리냐고요? 연말 선물 하시라고 선물 같은 아듀 이공이십사 마감 세일 쿠폰을 드릴 겁니다.
넓은 선물 같은 아듀 이천이십사 아듀, 네. 네, 네. 이십 퍼센트 쿠폰을 드리기로 했죠.
네.
어, 이십 퍼센트 쿠폰이면?
근데 무려 장바구니 쿠폰이에요.
그렇죠. 그건 어마어마한 기능이 있다라는 거를 먼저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실 테고, 저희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쿠폰이라고 하지만 사실 저희가 타 사이트 대비해서 뭐 가격들 민감하게 비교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최저 가격에, 그러니까 정가가 아니라 최저 가격에 십 퍼센트 정도는 저렴해요.
음. 음. 좋죠. 가격이 좋죠. 음.
그러면 일반적인, 어, 소매 가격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렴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추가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이십 퍼센트가 작지 않은 금액이다.
네. 음. 음.
아, 미즈노 프로 같은 거, 오더 같은 거 하나 사실 때, 어, 최소 삼십만 원 이상 할인되는 쿠폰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음. 뭐 일단 금액대가 뭐 만 원, 이만 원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어, 몇십만 원짜리 이십 퍼센트는 큽니다, 여러분.
네. 네.
근데 그걸 장바구니 쿠폰으로 드리기 때문에 필요한 거 다 넣으시고 이천이십사 년이 가기 전에 결제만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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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됩니다.
네.
뭐 더 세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아, 일단은 저희가 오늘 마지막으로 제품을 보여드리긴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바구니 쿠폰으로 여러분 사시면 돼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단 지금 보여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제품들이 스마트 스토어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제품만 보시지 마시고요.
그렇죠. 네.
바로 스마트 스토어에 가셔서 괜찮은 거 장바구니에 넣고 이십 퍼센트.
네. 그리고 저희가 항상 글러브들이 거의, 그러니까 저희의 어떤 강점이자 시스템적으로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힘든 부분이 뭐냐 그러면, 하나의 글러브가 여러 개씩 있는 게 아니에요.
뭐야.
이 모델은 한 개씩밖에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소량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기 때문에 하나의 제품이 품절되면 금방 끝입니다.
맞아요. 네네. 음.
그 제품이 다시 안 들어올 가능성이 훨씬 더 커요.
음.
일반적인 기성품 제품들보다 오더 글러브는 한정품의 비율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마음에 드는 글러브가 있으면 너무 고민하다 보면은 뭐 놓치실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저번에 잘못 받으셔서 쓰지 못하는 쿠폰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거 중복은 안 됩니다.
네. 네네. 네, 중복은 안 되고 한 번에 한해서 최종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까지만 저희가 적용을 해드립니다.
이십 퍼센트. 자, 유튜브 보시고 처음 들어오셨는데 할인이 안 돼요, 사장님.
네. 네네.
알림 설정 스마트스토어에 해두셔야 쿠폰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쿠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최종 결정되는 금액이, 가령 예를 들어서 내 글러브를 요것도 사고 뭐 배팅 장갑도 사고 하고 싶다.
예를 들지 마. 어. <laughs> 어.
그러면 하나 사고 또 사려고 하시면 안 되고 다 장바구니에 담고 최종 총 금액이 이십 퍼센트 할인이기 때문에 글러브만 저희가 설명하고 있지만 뭐 배트나 뭐 야구화 뭐, 뭐 도-, 방한 장비 이런 것까지 같이 할인이 들어갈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유용하게 잘 활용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돼요. 다 담고. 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선물 같은 이십 퍼센트 쿠폰 촥 받으셨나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있는 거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지금 글러브들이 다 새 글러브들이네요. 엊그저께 들어온 새로 입고된 글러브들이네요.
연기하는 거야?
어, 아니, 아 진짜 그렇잖아.
<laughs> 자, 저희가 글러브가 계속 들어와.
네. 네. 음, 그렇죠.
계속 새로운 글러브야.
네.
그걸 세일해드린다는 게 좀 조금 속이 쓰리긴 하지만 또 그게 플러스 베이스볼의 장점이기 때문에 오늘도 따끈따끈한 글러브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죠. 강점인 거죠. 예. 그렇죠. 뭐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네. 네.
자, 어떤 거부터 갈까요?
네. 먼저 자낙스 트러스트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음.
하이 스탠다드 해당 모델은 비에이치지 이십삼 지피 일 티 구 사이즈니까 십일 점 칠오 인치 정도 보시면 되고, 글러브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네.
Made in Japan. 그리고 뭐 그냥 설명할 거 없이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글러브입니다.
음.
그렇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이 모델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죠. 항상 얘기하지만 웹이 바둑판 웹이다. 그런데 글러브는 내야용이다.
음.
아, 투웨이로 쓸 수 있다.
투웨이로 쓸 수 있구나.
그러면 뭐 메인으로 가장 중요한 내야 글러브를 메인으로 쓰시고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내야 글러브로 굉장히 마음에 드실 글러브예요.
음. 음.
그럼 내가 투수도 한다.
음.
그럼 투수 글러브 또 사시지 마시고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글러브 두 개 살 거 하나에다가 해가지고 좀 더 좋은 글러브를 쓰시면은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이런 글러브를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메이저리그 선수 중에서 데릭 지터라든지 또 어, 이 사카모토 옛날에 구보타 글러브 쓸 때 뭐 이렇게 바둑판 웹을 썼는데, 오히려 내야 글러브들 중에서 이런 십자웹들보다 뭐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보다 저는 이런 모델이 더 효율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요 안에 끈이 끼는 경우도 있고 공 사이에, 그러니까 끈 사이에 공이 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많은데, 해당 바둑판 웹은 그럴 여지가 없이 굉장히 튼튼하면서도 좋다.
음. 음.
그 다음에 또 그 가장 강점 중에 하나가 요 모델은 여기 힌지가 세 개 달려 있죠. 네, 경첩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 끝에 보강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강한 타구에 이 웹 끝에도 처지지 않는다는 강점이 있고, 뭐 색감도 좋고 너무 그냥 뭐 느낌이 좋은 글러브예요. 뭐 이렇게 껴보시면은, 네.
어, 아니, 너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군더더기가 없다.
네네. 네네.
그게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가격대가 지금 우리가 지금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원래 일본 가격이 오만 칠천 엔대예요. 그래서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이 또 인상된 모델의, 어, 신형 버전의 글러브입니다.
어. 네. 음.
오만 칠, 보통 지금 온라인에서 오십만 원대 판매되고 있는 글러브들은 사만 엔대 후반대 모델들인데, 그러니까 예전 재고들을 할인해서 파는 경우가 있고, 이거는 신형의 아주 좋은 상태의 글러브인데 오만 칠천이백 엔으로 일본 현지 가격도 많이 up됐고, 어, 국내 가격도 이제 육십만 원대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는, 어, 저희 판매 가격이 사십팔만 원입니다.
사십팔만 원입니다.
네.
근데 뭐가 있다고요?
이, 쿠폰.
장바구니 쿠폰 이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네. 그럼 뭐 삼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나오겠네요.
적용해서. 어.
굉장히 아름다운 금액이죠.
다, 다 글러브들이 삼십만 원대에 다 구매를 할 수가 있어.
네. 네. 네, 그렇죠. 웬만한 글러브들 이런 기성품들은 그 정도 금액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메리트가, 이게 또 그냥 뭐 일본 글러브예요 이게 아니라 일본 글러브 중에서도 글러브로 유명한 자낙스예요.
음. 네.
거기서도 제일 상위 등급인 트러스트 모델의 글러브예요.
맞아요. Made in Japan에
그러면 뭐 끝났죠.
그냥 정말 군더더기가 없다.
네. 네. 그럼 해당 모델은 이 모델의 다른 색깔과 다른 버전들도 있으니까 네, 가-, 금액은 동일합니다.
끝. 있어요? 네.
네.
들어가셔서 색상 보시고, 아, 이 색상이 내가 좋아라고 하시는 거 그냥 구매하시면 득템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여드릴 거 이제 요거 오, 요 번으로 가볼까요? 네, 롤링스 모델의 글러브예요. 저희한테 롤링스나 윌슨 글러브들의 문의가 많은데, 어, 저희가 요번에 이제 뭐 에이치오에이치 선수 모델의 글러브예요.
와, 네.
P 프로 삼일사 십구 에스엔 십일 점 오 인치로 돼 있는데 제가 느낄 때는 십일 점 육오 인치 정도로 십일 점 오 인치보다는 확실히 크게 느껴져요. 어, 색깔도 손바닥에 빨간색과, 어, 손등에 네이비와 요 베이지 컬러와 레드끈 조화가 되게 좋고, 라벨도, 어, 한정품 글러브답게 이렇게 많은 프로 야구 선수들이 사용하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사용하는 에이치오에이치 버전의 프로 시리즈입니다. 해당 글러브는 이제 국내에서는 판매하는 데가 없고, 이제 저희는 이게 그 한정품 모델로 일본에서 저희가 직수입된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오십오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저희가 금액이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입니다. 자, 롤링스의, 야, 이건 약간 진짜 미국스럽다.
네. 네. 이게 해외 직구가 가능한 모델인데 직구하셨을 때 금액이 오십구만 원 정도 나오는 모델의 글러브를 저희가 최저 가격으로 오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거기에 또 어쨌든 지금 뭐 할인 기간이기 때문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이렇게 열쇠고리도 달려있고 좋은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음, 음. 왜, 왜 껴보셨어요? 어, 껴보시니까 어때요? 얘, 얘가 내 엄지를 이렇게 하네. 앙!
음, 엄지에 잡아주는 면적이 더 크죠?
<laughs> 엄지를 앙 하고 물어버리네, 그냥.
네. 아, 가죽은 Heart of Hide라는 롤링스 특유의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강하면서도 유연성이 동시에 있는 가죽이에요.
안쪽도 그냥 그 이 가죽면이 그냥 닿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엄지 쪽이 쌓여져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엄지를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그런, 그런 느낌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일본 글러브의 느낌이랑은 다르지만, 롤링스의 특유의 약간 터프함과 미국스러움이 있는 글러브의 색깔도 좀 화려하기 때문에 좋은 글러브, 예, 또 드려야죠.
이것도 주는 거예요? 이것도 가져가.
아,
좋겠다. 이건 놔주면 안 되나? 안 주더라고. 자, 오십오만 원, 네, 이십 퍼센트 쿠폰.
그렇죠. 그래서 얘는 오십오만 원입니다. 네. 네.
그럼 얼마예요?
그리고
오, 이십, 십일만 원.
사, 사, 아, 사십사만 원이죠.
야, 우리 나이네.
오, 오, 이십 퍼센트 사십사만 원 딱 나오지 않나요?
음, 음.
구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칠십이만 원인 거죠.
야, 잘난 척 하지 말고. <laughs> 자.
네, 계산이 바로바로 됩니다.
자.
자, 그 다음에 키스 스페셜 오더 글러브의 한정판 글러브로 이번에 굉장히 제가 일본 가가지고 그 오타니의 모티브로 포프로 모델로 샘플로 제작한 오더 글러브예요.
야. 음.
굉장히 좋고, 아, 강점은 뭐냐 그러면 특이점은 여기 직자수로 되어 있어요. 어, 굉장히 다르, 다르지 않아요? 네.
아까 우리 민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공을 많이 들이고 가장 많은 돈을 어, 들여서 만든 거다.
네, 네. 네. 저희가 여지껏 만들었던 글러브들 중에서 최고가 모델입니다.
음.
이게 뭐냐 그러면 판매가 기준이 아니라 어, 제작 원가 기준으로 말도 안 되게 비싸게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했던 모델의 글러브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굉장히 좋은 모델의 글러브고, 근데 사실 이거는 그 제작자의 관점은 큰 의미가 없어.
음. 네.
내가 비싼 돈 들여서 만들어서 하는 게 의미가 있냐?
음.
사는 사람한테는 큰 의미가 없잖아. 사는 사람한테는 꼈을 때 좋은 글러브고 쓰기에 좋은 글러브가 좋은 글러브의 느낌인데, 그래서 그 느낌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뭔 말하는 거야? 비슷한 단어를 왜 이렇게 반복해? 자, 이것도 two-way로 쓸 수 있겠네요.
네네, two-way로 쓸 수 있고, 네, 가죽의 어떤 짱짱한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two-way로 충분히 쓸 수 있고 엄청 탄탄해요.
네, 엄청 탄탄하죠.
어.
그런데 여기 가죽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얇죠.
어.
얇지만 굉장히 탄탄하죠.
음.
그게 좋은 가죽의 증거입니다.
아.
일반적으로 가죽이 좋지 않으면 글러브의 내구성 때문에 두툼하게 쓸 수밖에 없어.
네.
왜냐면 얇게 쓰면 그 가죽이 찢어지잖아.
음.
네, 찢어지지 않고 엄청 좋은 느낌으로 쓰려고 좋은 가죽을 선별해서 이렇게 얇지만 내 손에 편하게 만들어진 글러브예요.
손바닥도 엄청 가볍지만 탄탄하고 강한 키스의 최상위급 글러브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것도 지금 방금 만들어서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모델의 글러브죠.
어이구 뜨거워. 네.
네.
<laughs> 자.
이 직자수의 멋과 그 다음에 글러브의 형태, 오타니 좋아하시는 분과 최고급 하이엔드 글러브의 글러브를 가성비 있게 남들이 다 끼는 미즈노 제트가 아니라 어, 좀 이렇게 유니크한 느낌으로 끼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추천하는 글러브죠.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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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어제 들어왔어요.
네. 네.
저희 이십 퍼센트 쿠폰 적용 가능합니다.
네. 육십오만 원에 판매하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이럴 때 사세요.
네, 저희가 정가가 아니라 저희가 할인하는 금액이 육십오만 원인데 그 육십오만 원의 글러브에서 가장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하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음, 네.
근데 그건 이제 오리지널 브랜드니까 가능한 글러브고, 또 키스 내야 글러브, 어, 파란 색깔, 뭐 전 개인적으로 이 파란 색깔 가지고 제일 마음에 드는데 뭐 끼자마자 깜짝 놀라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이 글러브를 보시고 그 보신 분들은 느끼시게, 아, 실장님이 껴보셨구나 이렇게.
내가 안 꼈는데. <laughs>
아까 탄탄하더라고요,
예,
아,
진짜.
예,
그래?
예.
예, 예,
아, 놀랬어?
형태 자체가 진짜 너무
예.
어.
잘 잡혀 있어갖고.
그리고 가죽도 파란 색깔 가죽의 느낌이, 파란 색깔 가죽이 이렇게 좋기가 쉽지가 않은데 진짜 예술입니다.
음. 음.
이건 껴보신 분들만 알 수 있고, 글러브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당 글러브는 어, 기아 타이거즈의 박찬호 선수 글러브를 기본 베이스로 제작된 글러브예요. 근데 박찬호라는 선수가 지금은 뭐 어쨌든 프로 선수들은 스폰에 따라서 브랜드들이 바뀌는데 에스에스케이의 최고 등급 오더를 사용할 때 일본에서 최고급 제작자가 만든 글러브입니다.
음.
그러니까 포프로, 에스에스케이 포프로의 의미가 있는 글러브에 훨씬 더, 훨씬 더 상위 버전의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가죽이 어떤 느낌?
중간에 있는 가죽은 유연성이 있어요.
네. 네네.
탄탄하지만 유연성이 있어.
음, 음.
근데 이 펠트 자체는 정말 탄탄해.
음, 음. 음, 그쵸.
어, 아.
그랬을 때 내 손에 맞춰서 글러브가 길들였을 때 제 기능을 발휘할 것 같은 견고함과 유연성이 함께 있는 모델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 모델도 여-, 그 색깔 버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그리고 뭐 번외로 제가 그 따로 빼놓은 모델의 글러브인데 얘도 많은 글러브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글러브가 어떤 모델인지 아실 거예요.
네. 음.
지금 키스 라벨이 달려있지만 이 글러브의 모티브가, 어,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프로야구 선수의 모델을 베이스로 제작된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멋도 그렇고 직자수와 이런 펀칭 옵션이 들어가 있는 느낌의 글러브.
음. 이, 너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원래 우리 키스가 직자수까지는 되어 있지는 않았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 직자수 하면 정말 비싸단 말이죠.
네. 네, 네.
이 가죽에 왜 직자수까지 하셨어요?
네. 한정품의 느낌을 주려고, 어, 좀 고급스럽게 가, 다, 단가는 올라가지만 뭔가 글러브에 의미 있는 느낌을 주고자 차별화를 주고자 비싸지만 직자수로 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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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 직자수가 이게 뭐 많은 분들이 이게 제가 이제 물-, 물어서 키스 글러브의 어떤 일본의 대표랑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저희가 이 키스의 모티브가 뭔지 아세요?
음, 니 주디 아니요?
이게 원래는 마르, 마릴린 먼로의 입술입니다.
아,
어, 여기 딱 점 찍고 그런 느낌 있잖아. 그래서 글러브가 너무나 다 대부분 아, 뭐, 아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아, 나중에 버전은 그렇게 만들 예정이고, 아, 키스 글러브가 예를 들어 글러브를 좋아하면, 야, 사랑하면, 사랑하게 되면 뭘 해?
네. 어, 여기 점 하나 찍어주지. 야구공 점. 음, 음, 음.
그러면 대부분, 어, 키스하지. 이거의 시작이에요.
<laughs> 난 다른 얘기 할 줄 알았어.
진짜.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무튼 뭐 그런 글러브고, 뭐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의 색상도 다, 다양한 멀티 글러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음, 네. 자, 네.
금액은 육십오만 원에, 네, 저희가 지금, 예, 판매 가-, 가격이고, 네, 그 다음에 또 어마어마한 글러브 보고 제일 좋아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 들어갑니다. 아, 나 이거 아니, 보는 것도 자, 누벅 가죽이에요.
네. 아, 이거 한번, 네. 네, 설명, 설명해 주시죠. 어땠는지. 네.
누벅 가죽이어서 어, 일단 고급스러운 가져가되 굉장히 무겁지 않아요.
음, 음. 네.
가벼우면서도 탄탄함을 가져가는데 제가 껴보고 놀랬어.
음, 음, 꽤 놀랐죠.
딱 꼈을 때 이게 무슨, 이게 파이브 디엔에이인가? 여기 눌러지는, 눌러주는 거?
네, 파이브 디엔에이, 네, 파이브 디엔에이.
미친 듯이 눌러줘요.
어, 어, 어.
이렇게 눌러줘.
그래서 손이 피팅감이 좋게 잘 자리를 잡아.
그래서 이렇게 해도 빠지지 않아.
음,
어. 여기서 그냥 딱 잡아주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착수감도 좋은데 내 손처럼 움직일 수 있는 게 이거의 장점인 것 같다.
손목을 잡아주는 느낌 있죠? 음, 음. 네, 맞습니다.
저는 글러브를 잘 모르지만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 이거 기능적인 글러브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이 글러브의 의미 있는 가치는 뭐냐?
어.
Made in 차, Made in Japan, 하가 재팬의 flexi keep 가죽으로 제작된 미즈노 프로 오더 글러브, 스페셜 오더 글러브의 파이브 디엔에이 기술과 요 누벅 가죽이 굉장히 희귀한 가죽인데 일반적으로 오더가 쉽게 되지 않는 가죽의 글러브예요.
음.
근데 해당 글러브는 일반 누벅이 아니라 누벅인데도 프렉시 킵이야.
음. 음.
송아지 가죽의 누벅이라는 어떤 한정품에 대한 느낌이 있는 거죠.
아, 어.
근데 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왜 이렇게 누벅으로 만드냐 이럴 수가 있어.
음.
어, 글러브의 기능적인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반문할 수 있잖아.
음. 음.
근데 기능적으로 그 황박님이 설명해드린 대로 꼈을 때 느낌과 가죽의 찰진감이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누벅에 대해서 어, 이거 관리를 어떻게 돼요?
음.
관리가 어렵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누벅, 누벅의 제작 이유 자체가 관리를 용이하게끔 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그냥 글러브 관리하듯이 동일하게 쓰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
네. 네네.
근데 여기에 핑크색 스티치다.
네. 그렇죠. 핑크 스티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누벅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변태들. 아. 아, 너무 좋고 만질 때도 기분이 좋고 보기만 해도 이거는 그냥 좋은 글러브라는 게 눈에서 확 드러나는.
아, 네네. 네. 네. 네네. 그리고 어쨌든 남들이 뭐 미즈노 프로 글러브를 끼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끼는 가죽보다 이렇게 되게 스페셜티한 그런 느낌으로 글러브를 끼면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글러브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뭐야 어 이런 거 어디서 나?
근데 껴보면 더 놀라요. 음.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글러브입니다.
그치. 음.
네.
똑같은 후드티지만 캐시미어 입었을 때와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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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풀이잖아요.
어, 자.
네, 캐시미어.
<laughs> 자, 가격이
네, 그래서 얘는 지금 저희가 팔십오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팔십오만 원. 하지만 이십 퍼센트 쿠폰이 적용되면
네네. 그렇죠.
육십만 원대.
네, 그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미즈노 프로 오더는 기본적으로 칼라 오더라고 해가지고 두 가지 이상의 색깔, 화려한 색깔이 들어가 있는 오더 글러브를 저희는 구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걔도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옵션 오더라고 해가지고 누벅이랑 스페셜티한 뭔가가 들어가 있는 옵션 오더는 팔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있고, 네.
네. 네. 아, 네. 네. 자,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일반적인 오더 글러브들도 팔십만 원대 프렉시 킵 가죽이나 프렉시 엘리트 가죽을 저희가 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걔들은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육십사만 원이 되겠네요.
네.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죠.
말 안 돼요.
네, 네, 그렇게 가격으로 미즈노 프로 오더를 어, 정리하고, 또 미즈노 프로 얘부터 보여드리죠.
네. 음. 야.
뭐, 뭡니까 얘는?
미즈노 클래식.
클래식.
네, 클래식입니다.
어. 어.
혁명을 뜻하는 클래식. 이제는 여러분 공부하셔서 다 아실 거고, 뭐 말이 필요합니까?
네. 네. 네.
혁신 아닙니까? 혁신?
혁신, 맞아요.
나 뭐라 그랬는데.
혁신이요.
혁명.
혁명.
이 혁명합시다, 여러분. <laughs>
계엄을 선포한다. 저, 네.
나이가 드니까 이거 단어가 헷갈려요.
네.
얼마 전에 제가 그 대출할 때 디에스알, 디에스엘알이라 그래서 <laughs> 엄청 웃었던 일이 있는데 여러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아, 그래요? 그럼요.
혁신.
네.
자, 혁명이나 혁신이나 난 비슷하다 생각해.
네. 그렇죠. 네. 뭐 사실 혁신이냐 혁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뭐, 뭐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글러브가 얼마나 좋냐가 중요한 거죠.
음.
네, 네.
그죠? Made in Japan에, 어?
Made in Japan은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디서?
파이브 디, 아니, 지금 클래식 모델은 Made in China 모델인데 주테루 가죽으로 제작됐고 글러브에 최적 재단이라는 기능이 들어가서 일반적인, 제 개인적으로 보면 오더 글러브 낄래 클래식 모델 낄래, 저는 클래식 모델을 낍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왜?
꼈을 때 느낌이 더 좋아. 글러브가 더 좋아 확실히. 나는 오더 글러브보다 클래식이 더 좋더라고요.
아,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Made in China냐 Made in Japan이냐를 많이 신경 쓰는데 이 클래식은 다르다.
음, 음, 음,
얘는 어, 주테루 가죽 중에서도 어, 하모니, Harmonious Tension J라는 가죽을 사용했고 최적 재단을 사용했고 여러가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그냥 사용하는 데 있어서 최적의 느낌이 있다. 그 느낌이 껴보자마자 바로 느낌이 나요.
음. 그럼요.
그냥 가벼우면서 짱짱하면서 엄지는 되게 타이트하게 잘 받쳐주고 있고 그 느낌으로 조작이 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좋은 글러브를 끼고 싶다 그러면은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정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또 다 저희가 매진돼서 또 새로 들어온 제품이에요.
네. 네네. 그래, 최근에 들어온 제품이에요. 굉장히 인기되고 칠십이만 원에 추가 할인 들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어, 금액이 어떻게 되죠? 네, 칠십이만 원 추가 할인이 들어가면 이칠십사, 오십만 원대.
네, 미즈노 클래식 설명해드렸고 오십팔만 원입니다. 네.
어, 오십만 원대.
네.
자, 음.
계산 굉장히 빠르지 않나요? 자, 이 두 가지 외야 글러브 Z 모델을 설명해 드릴게요.
야, 제트 기다리신 분들.
네, 네, 이거는 자, 하나는 비피알오지 칠백칠십일 번.
음.
얘는 오만 칠천이백 원에 역시 신형 모델의 글러브고 재팬 레더 가, 이 태그과 어, 프로스터스의 패턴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는 태그이 달려있고, 그냥 뭐 Z의 어떤 기본 라인업 중에 최고 등급 모델의 글러브. 그렇게 되면 국내에서는 칠십만 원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글러브의 금액은 오십이만 원입니다. 네, 역시 오십이만 원인데도 최저 가격이죠.
오십이만 원. 네.
근데 여기서 추가 가-, 뭐 할인이 들어간다.
사십만 원대.
네, 그러니까 비피알오 칠백칠십일 번을 품번을 검색해 보시고 얘는 삼육삼칠 번 칼라의 구 사이즈인데 제 기준으로 보면 십이 점 칠오 인치인데 포켓이 넓기 때문에 일반적인 십삼 인치와 비교해 보셔도 조작성이 좋고 관리하기가 쉽지만 사이즈감은 충분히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 국내 사이즈는 길이감을 보시는 경우, 경향이 큰데 길이보다 전체적인 사이즈의 밸런스와 조작성을 보면 아주 잘 만들어진 모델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Z의 칠칠일 번 모델을 외야 글러브 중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글러브라고 생각하면서 추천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자, 이거와 동일한 버전의
음.
오렌지 칼라 비알지비 삼공이칠칠 모델입니다. 얘는 베트남에서 생산한 구 사이즈 오팔공공 번 칼라고 비알지비 삼공이칠칠 번 칼라예요. 두 개 차이가 뭔지 한번 느껴, 느껴보세요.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는데?
얘는 경식이고 얘는 연식입니다.
아, 진짜?
많은 분들의 착각으로 연식 글러브는 흐물흐물하고 경식에 못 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라고 하면 연식 모델을 씁니다.
어.
왜냐 그러면 가격 대비 성능이나, 아, 이게 연식이에요.
어. 아, 이게 연식이에요?
네.
어.
오히려 경식을 더 딱딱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글러브를 비교해보시고, 특히 외야 글러브의 특성상 물론 요거 쓰, 여유 돼가지고 경식에 합당한 글러브를 쓰시는 걸 가장 추천인데 가성비로 생각하면 전 얘를 쓸 거예요.
음. 대표님이 이게 경식이라고 하니까 얘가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그렇죠. 예, 네네, 네네.
그전엔 잘 모르겠어.
왜 연식이 더 딱딱해 보이지?
그쵸. 그러니까 그게
느낌이?
그래?
어, 약간의 그 연경식에 대해서 글러브끼리 비교해보고 이게 가격 대비 비교해보면 굉장히 좋은 퀄리티예요.
음, 그러네.
예.
아니, 난, 난 솔직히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어, 냉정하게 비교해보고자 설명해드렸고, 이게 예를 들어서 이거를 경식 가격이나 아니면 가격이 비슷하다 그러면 말이 안 되지.
음. 음.
그렇지만 얘는 반값이잖아.
음.
반값인데 퀄리티, 반, 퀄리티는 차이가 나니까 지금 얘는 저희가 할인하는 게 오십이만 원이고요.
반값이야? 얼마예요? 오십이만 원.
네, 그 얘는 근데 어쨌든 추가하면 사십만 원대 가는 거죠.
네.
근데 얘는 삼, 딴 데는 사십오만 원 판매하는데 저희는 삼십오만 원입니다.
네.
그럼 삼십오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이십팔만 원이죠.
삼십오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대라고?
그러면 그거 감안하면 저는 얘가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판단은 사용하실 분이 여러 가지의 내가 어떤 그 사용의 어떤 정도의 빈도와 어떤 감을 갖고 있냐.
음.
그러니까 이게 더 좋은 글러브기는 확실합니다.
아니, 디자인도 똑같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도 똑같, 똑같아요. 가죽도 심지어 얘네들도 그 똑같은 가죽을 사용한다고 얘기하니까. 근데 똑같은 가죽이지만 조금 더 좋은 가죽을 사용하겠지.
음.
근데 그게 두 개가 일 대일로 놓고 해도 잘 구분이 안 갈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뭐 내가 여유가 되면은 경식 모델 그냥 뭐 이런저런 필요 없이 경식 모델 추천.
음. 음. 그치. 난 선수, 선수급이어야 하시면 경식, 아니면은 뭐 나는 뭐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어라고 하시면 충분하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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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저는 얘는 내구성에 더, 그러니까 고등학교 선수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진 글러브이기 때문에 연습량이 가장 많은 게 고등학교 선수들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경식 글러브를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라 나는 조작성과 또 어떤 그 글러브의 어떤 사용하는 데 있어서 빈도가 작다, 연습을 매일 하지 않는다.
음. 네.
그러면 굳이 내구성이 내 포인트는 아니니까 난 조작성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 가성비 측면에서는 이런 모델이 추천이죠.
음.
또 특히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이십만 원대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좋은 가격입니다.
음. 미쳤다. 음, 음.
해당 글러브는 요 모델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에 내야 글러브들도 있고 다양한 시리즈의 버전이 있는데 그 글러브를 모두 삼십오만 원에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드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뭐 좋은 글러브죠.
자, 마지막까지 저희 세일 기간 동안 득템 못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십, 이천, 이천이십사 년에 마지막 저희가 쿠폰 아쉬우니까 드리는 겁니다.
올해 네. 아듀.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라, 요거라도 장바구니 쿠폰 쓰셔서 그동안 못 구매하신 거 있으시다면 오늘 다, 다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장바구니 다 털어가시길 바라고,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세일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도에 새로운 글러브는 내년에 걱정하시고 올해 갖고 싶었던 거 자기 자신한테 좋은 글러브 나를 위한 투자 한번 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저도 이거 사서 너무 만족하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laughs> 자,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이만큼 기분 좋은 게 없죠. 네. 네.
어, 허리 쪄매고 열심히 살았지만 사실 사람이 그리고 또 아낄 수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낀다고만 다 답이 아니죠. 네.
그렇지. 이거 하나 사면 어때요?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운동하실 거고, 운동하면 내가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면 정신적으로도 행복해진다.
그렇죠. 어, 건강해질 거고, 그렇죠. 에, 에, 기분도 좋으실 거고, 그 에너지를 갖다가 더 열심히 또 생활하시고.
음, 그 정도는 투자할 수 있잖아.
네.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정도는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그거야말로 건강을 위한 투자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이공이사 아듀 마감 세일이라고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건강해질 수 있는 한 해, 그리고 내년을 위한 한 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댁 내에 평안과 행복과 감사와 축복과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실장님.
네.
우리 실장님에 대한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 실장님은 정확하게 그 가격에 대한 기준과 컴플레인 혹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불편함을 해소해 주시고 계신 분인데 한 해 동안 플러스 베이스볼 함께 이끌어 오셨는데 한마디 해주시죠.
음. 음, 음.
저희 마지막 방송인가요?
아닌가요?
<laughs> 저희 또 방송이 있는데요.
전 이걸로 여러분 떠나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자, 해주세요.
<laughs> 자, 한 해 동안 어쨌든 저희 그 플러스 베이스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앞으로도 또, 어, 좋은 상품, 좋은 금액으로 또 그리고 좋은 이벤트로 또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십오 년도에 좋은 상품과, 어, 좋은
음.
했던 얘기 또 하는 거예요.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는 그러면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